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자, 시작하러 나왔고요. 자, 오늘 눈이 온다는데 눈이 얼마나 올지. 바닥에는 벌써부터 염화칼슘이 얼마 엄청 뿌려져 있어요. 신기하게. 자, 우선 시작하러 나왔고, 화성 배양동. 어, 저 진짜 배양동 어딘지 처음 봐가지고 쳐봤는데 봉담 옆이네요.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던데, 자, 우선 배양동 삼십오 킬로미터 나오네요. 자, 우선 배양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따 배양동에서 뵙죠. 배양동, 배양동. 하여튼 배양동은 처음 봐요. 기배동 주민센터 옆인 거 보니까 뭐 하여튼 봉담 옆이니까, 자, 우선 가보도록 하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어, 여기 완전 배양동에 무슨 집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여기는 뭐 완전 여기 안에 이상한 데 안에 떨어졌네요. <laughs> 불빛도 없어요. 불빛도, 가로등도 별로 없고 어두컴컴하고 개가 짖고, 여기 무슨 공장단지 같은 게 있군요. 뜬금없이 <laughs> 기숙사를 가신 건지. 배양동, 배양동이 어딘지 몰랐어서. 자, 우선 여기서는 바운드를 이쪽으로 가서 이쪽을 갈지 봉담 쪽을 들어갈지 아니면은 여기 고색동 쪽으로 갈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봉담이 그렇게 그때 좋지 않았고 고색동도 그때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아, 여기서 저기 호매실이 보이네요. 어, 그러니까 이쪽에 여기, 아, 오목천역 쪽인가? 대충 거리상? 지금 무슨 홈플러스 같은 게 보여서 호매실인 줄 알았는데 오목천인가 보다. 여기 큰 길에 있는 뭐가 보이네. 그 큰 길에 뭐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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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차인가? 하여튼 큰 거 뭐 하나 있잖아요. 아이씨, 이름도 잘 모르겠네. 자, 우선은 도착했고, 아, 고색동에서 상도동 두 개나 떠 있네. 자, 우선은 버스 타고 나가야 될 것 같고, 자, 고색으로 갈지 봉담으로 더 들어갈지는 버스 오는 거 봐서 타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버스가 먼저 오는 거 그냥 타고 갈게요. 어차피 여덟 시니까. 안녕하세요, 델롬입니다. 제가 그 유명한 델롬이죠. 아니, 버스가 없어요. 막 삼십 분 뒤에 와요. 십팔 개 전이고. 하여튼 <laughs> 여기 버스 진짜. 그래서 이분하고 같이 둘이서 사이좋게 같이 이쪽으로 그냥 걷는 게 가까우니까 여기까지는 걸을만 하거든요. 일 킬로미터. 그래서 걸어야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콜이 들어왔네요. 요거 여기 안에서 나왔어요. 신기해 죽겠네. 저 안에서. 가격도 근데 엄청 잘 줬어. 이만 오천 원. 신기해 죽겠네. 하여튼 이게 바로 델롬입니다. 버스가 없어가지고. 버스 있었으면 바로 타고 나갔을 텐데 버스가 없다, 없다 보니까 걷다 보니까 하나 주네요. 어, 목배도 않는 곳으로 수원을 떡하니 줘서 수원 잡고 갑니다. 아마 저분은 수원 넣으셨을 텐데. <laughs> <laughs> 자, 우선은 권선동 갈게요. 어디야? 터미널이네. 터미널로 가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laughs> 원입니다. 기분 좋다. 운이 좋아요. 운이 운이 좋아요. 운, 운이 정말 좋은 게, 아니 거기 아까 위치가 어, 대리로 이렇게 눈 오면 한 사만 원 불러서 사만 원 불러도 안 잡힌다는데, 아 진짜 버스가 없어요. 막 삼십 분에 한 대? 그래서 아마도 그 고색동에 있어도 못 가고, 저기 어디야? 뭐야 사만 원. 아, 구동을, 안양 구동을 경유했다. 저기 어디야? 그 수원대학교 쪽에 있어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어야 되는 거니까 솔직히 그죠? 그때 그래서 이만 오천 원에 잡아줘서 고맙다는데, 아 저도 되게 고마운데 <laughs> 서로 고마웠던 상황. 예? 서로 고마웠던. 근데 뭐 그 말 들으면은 조금 어, 섭섭해요. 사만 원까지 저걸 키웠어야 되나. 근데 아까는 눈이 오지 않았고 지금 이제 눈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머리에 눈 떨어진다. 아까는 눈이 오지는 않았어요. <laughs> 자, 근데 하여튼 고맙다는 소리 들으니까 뭔가 조금 억울한. 왠지 나도 사만 원을 받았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여기 딱 그 어디야, 권선동 딱 여기 박스 요쪽에서 뭐 하나 딱 주고 이제 웬만하면은 올라가야겠죠. 눈이 더 괜히 오기 전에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업단가도 많이 노릴 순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눈이 뭐 지금부터 오기 시작해서 뭐 아직 쌓이지도 않았기 때문에 눈 버프는 많이 못 받을 것 같고. 자, 이제 콜이나 주세요. 자, 이따 보시죠. 슬슬 걷던지 아니면 인계동으로 바로 버스를 타던지 할게요. 자, 원입니다. <clears throat> 삥 하나 잡았어요. 광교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단가 괜찮죠? 광교 S 가면은 어차피 광교 중앙역 그쪽이니까 그쪽에서 한 콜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와, 김포 칠만 오천 원 그냥 찍어버렸네. 칠만 오천 원 찍어버렸지 뭐야. 김포 어딜까? 고촌 이런 데면 정말 니나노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힘들어지는 건데, 자, 그래도 단가 괜찮네요. 칠만 오천 원이면 저라면 갈 것 같아요. 자, 우선 근데 오늘은 웬만해서는 눈도 오고 하니까 집 쪽으로. 자, 우선은 이거 뭐야, 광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원입니다. 이제 눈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뭐라도 주세요. 한 사만 원짜리 하나 주세요. 업단가도 노리지 않을게요. 눈 오는데 집 쪽이나 그냥 보내주세요. 콜수가 확실히 받쳐주지 못하네요. 와, 중산도 사만 육천 원. 저거 추천가로 뜨면 한 육, 칠만 원 줄라나.
중산동, 지곶동, 오산동, 정왕동. 와, 이거 정왕동 가고 싶다. <clears throat> 제 위치가 중흥 S여가지고 이쪽이거든요. 후딱 이 안쪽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버스가 있으면 버스를 탈 거고. 아, 눈 많이 온다. 눈 너무 많이 오는데. 자, 우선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눈이 많이 오네요. 아, 큰일 났다. 근데 집에 갈 때까지는 안전할 것 같아요. 분위기가 보니까. <laughs> 아닙니다. 정왕동이 잘 커져서 잘 들어왔네요. 오만 삼천 원. 자, 우선 정왕동으로 넘어갈게요. 와, 눈도 오고 정왕동 가면은 뭐 집에 갈 수 있겠죠. 오만 삼천 원 잘 줬네요. 자, 우선 정왕동 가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오늘 노지 콜수는 역시 눈 온다고 해서 다들 차를 놓고 오셨나봐요. 자, 이따 보시죠. 정왕동에서. <laughs> 눈이 이쪽 오니까 장난 아니게 오는데요. 아까까지는 저쪽은 별로 오지도 않았는데, 와, 여기는 뭐 장난 아니고, 요 소하동 삼만 원에 택시라도 싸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눈이 너무 많이 오네요. 웬만하면 진짜 이렇게 소하동이나 집 쪽 가는 거 아닌 이상은 이제 여기서는 더 이상 안 타고 웬만해서는 버스로 가고 싶은데 여기서는 또 버스가 없어요. 차라리 송도, 송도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와, <laughs> 청천동 오만 원? <laughs> 내가 가준다. 가줄게요. 어차피 청천동에서 나오는 버스 있을 테니까. 네, 갑니다. 가. 여기서 뭐 청천, 아, 근데 눈 억수로 와가지고 청천동 가서 뭐 버스 타고 나오면 되니까, 어차피 아니면은 여기 뭐야 지하철 있을 거야 가지고 요거 갈게요. 오만 원짜리. 웃기다 웃겨. 오만 원이니까 내가 어차피 나온 김에 끝까지 해보죠 뭐. 어차피 그 지하철 타고 올라가는 게 되니까 거기가 나아요. 여기서는 버스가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아까 말하던 게, 자, 이따 보시죠. 청천동으로 가서 아마 거기서 마무리할 것 같아요. 입니다. 도착했고요. 왕, 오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오만 원 해서 뭐 십팔만 오천 원 찍었는데, 와, 이거는 제가 지금 여기서 뭐지 오면서 느꼈는데 이제 눈길이 아니고 얼음길이에요. 길들이 다 얼음이에요. 다 얼었어요. 와, 이거는 하안동을 줘도 저는 그냥 지하철을 타고 가겠습니다. 와, 눈은 그쳤는데 길이 다 얼어 있어요. 이거 그 뭐지 아이씨 빠지는 데에서는 그 진짜로 기어로 해서 이렇게 일 단, 이 단 넣고 일, 이 단으로 안 가시고 뒤 놓고서 속도 내시면은 무조건 박습니다. 진짜 이런 날은. 제가 그래도 눈길 운전을 조금 해봐서 자신이 있는데 그 자신감이 오늘은 도저히 안 돼요. 왜냐면 일반 길 자체가 다 얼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블랙 아이스가 아니고 대놓고 얼었네요. 와, 이 정도로 어떻게 얼지?
야, 완벽하게 얼었어요. 완벽하게. 아유, 성대 저긴데. 아이고. 와, 이거는 지금 여기 차가 없어서 제가 도로를 내려가서 밟아보는데, 와, 이건 얼었어요. 그러니까. 야, 씨. 와, 이거는 못 가. 여기 진짜 하안동 조도와 못 가. 이제 안 갑니다. 어, 지하철 타고 집에 갈래요. 음, 아무리 하안동 조도 진짜 운전하기에는 이거는 너무나 위험하네요. 너 아예 어떻게 이렇게 얼었지, 길이? 눈이 와도 눈길에서는 그나마 운전할 만한데 진짜 그냥 얼어 있어요. <laughs> 도로, 도로 보면 딱 언 게 보여요. 보여, 이걸로 영상을 보여드려도 뭐 안 보이겠지만 뭐 직접 오늘 필드 뛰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이게 얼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콜 타는 거 정말 위험하네요. 이게 녹을 수도 없는 날씨고 지금 날씨가. 자, 오늘 저는 요렇게 마무리하고, 그래도 여기 성대, 성대에서 집에 갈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성대역 앞이어서. 와, 위험하다. 근데 진짜로 조심들 하세요, 형들. 자, 저 하안동 조도 진짜 안 잡을 거예요. 지하철 탈 거예요. 와, 이거는 넘나 위험해서. 자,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자, 이거 지하철 타고 올라가서 집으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머리도 다 젖었네, 막. <laughs>